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임영웅 별빛 채널입니다. 항상 임영웅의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삼성전자, 임영웅 등장 삼 분에 이억 원 투입 대표이사 사장, 김현석 직접 만남, 이 사건에 대한 소식이 없는 이유는 무엇인가입니다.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최근 삼성전자 김현석 대표이사 사장이 갑자기 임영웅을 찾아온다는 소속사 임영웅 직원의 연락을 받았습니다. 김현석 대표이사가 임영웅에게 의외의 제안을 했습니다. 그런데 왜 이 뜨거운 뉴스가 어떤 신문에도 보도되지 않는 것일까요? 이를 확인하기 위해 임영웅의 소속사에 연락해 충격적인 답변을 받았습니다. 특히 삼성전자 측은 임영웅에게 올해 말 삼성전자 연례 행사에 참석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삼성전자의 고위 간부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높은 보안성이 있는 행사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본 행사에 참여하실 수 있는 분은 삼성전자 김현석 대표이사 사장님의 서명이 있는 초청장을 지참하셔야 합니다. 또한 언론의 참석과 보도도 금지됐고 삼성전자가 임영웅을 특별 게스트 가수로 초청했습니다. 이와 함께 삼성전자는 임영웅에게 출연 삼 분당 이억 원을 지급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임영웅은 원한다면 더 높은 가격으로 절대 협상할 수 있습니다. 임영웅이 삼성전자의 뜻깊은 행사에 초청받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현재 임영웅은 이번 행사 초청을 수락했습니다. 한편 가수 신인선이 은밀한 뉴스룸 스페셜 게스트로 출연한다. 시월 구일 방송되는 채널 아이지큐 은밀한 뉴스룸 칠 회가 트로트 특집으로 꾸며진 가운데 트로트 대세 임영웅을 집중 조명하고 트로트 역사를 세대별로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진다. 이날 방송에는 퍼포먼스 일인자로 불리는 대세 트로트 가수 신인선이 패널로 출연해 스페셜 무대 은밀한 콜센터를 장식한다. 신인선과 즉석 전화 연결이 된 한 팬은 자신을 오랜 찐팬이라고 소개하며 자신의 숨은 정체를 공개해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한다. 이어 찐팬의 요청으로 트로트 역사상 최초의 한국 오장르 곡으로 알려진 신인선이 신선의 라이브 무대가 펼쳐지면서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만족시킬 예정이다. 이제껏 본 적 없는 신인선의 유쾌한 스페셜 무대 덕분에 녹화 당시 스튜디오 분위기까지 후끈 달아올랐다는 후문이다. 이와 함께 신인선은 미스터트롯을 통해 처음 만난 임영웅과의 우정도 공개한다. 신인선은 높은 자리까지 살아남았던 친구들 중에 동갑은 영웅이가 유일했다. 양떼질하면서 친하게 지냈는데 영웅이는 결승에 올라가고 저는 떨어졌다며 일 위를 한 뒤에도 계속 연락해주고 촬영 끝나면 술도 사주고 하면서 지금까지 친한 친구로 지내고 있다고 밝혀 눈길을 끌었다.
한편 은밀한 뉴스룸은 엠씨 김한석을 비롯해 김영자, 엘제이 지원이, 신인선, 김현수 문화평론가, 안지선 아이에이치큐 기자가 출연하는 신개념 역예 토크쇼로 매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채널 이 큐에서 방송된다.